아이돌의 매력을 파헤치는 팩터뷰의 엠씨 준입니다. 자, 독보적인 그룹 컬러와 퍼포먼스를 가진 분들이고요. 가요계 와일드카드로 자리 잡은 분들입니다. 시원한 바람을 타고 돌아온 케이에이알디 카드입니다.
네, tbs 팩트인스타 시청자 여러분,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케이에이알디 카드입니다.
카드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설레는 마음은 저 높이 콧노래가 저절로 나와 바람을 타고 구름 위로 숨길 수 없어. Ride on the wind. Ride on the wind. Ride on the wind. 넌 아름다워 숨길 수 없어. Ride on the wind. Yeah, uh. Pull up if you don't play no games. 설레는 맘 숨기긴 어려워. 내게 행복이란 의미에 너도 포함되어 내.
빠른 템포의 드럼과 베이스라인이 흘러가는 이디엠 곡이고요. 어, 댄스홀 느낌 장르의 청량하고 시원한 예, 신스 라인을 담은 그런 매력적인 곡이고요.
음.
어, 사랑을 시작하는 연인 사이에서 처음 그 설레는 감정을 약간 그 바람에 비유해서 풀어낸 재밌는 곡이에요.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그렇군요. 아니, 이 곡을 아까 오기 전에 계속 듣고 있었잖아요. 무척 진짜 시원하고 청량한데 어, 이 곡은 진짜 꼭 이럴 때만큼 꼭 들어야 된다.
바다 옆에서 이렇게 beach chair 이렇게 깔려놓고 이렇게 앉으면서 칵테일 하나 들으면서 그걸 한 입씩 마시면서 그 큰 우산 있잖아요.
<laughs> 네. 네.
거기 아래 그 그늘 속에서 그냥 딱 relax 하면서 그때가 딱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릴렉스하면서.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칵테일 한 잔이니까 우리 어린 친구들은 못 듣겠네요.
아, 주스, 오렌지 주스.
<laughs> 농담이고 그냥 주스로.
오렌지 주스.
수박 주스, 수박 주스로.
레모네이드.
알겠습니다.
알코올 없는 걸로.
일단 해변에 좀 시원하게 느-, 즐길 수 있는 곡이라고
음.
네.
해주셨어요. 멤버들의 Ride on the Wind의 최애 안무, 포인트 안무가 좀 궁금한데.
바람을 많이 표현하는데 그 동작 하나 있는데 시작. Ride on the wind.
Ride on the wind, 콧노래가 저절로 나와. Ride on the wind.
예.
아, 여기까지.
You see? 이거 바람 보이세요?
오케이, 오케이.
네.
바람, you know?
아, I see you, I see you.
아, <laughs> 알겠습니다. 첫 콘서트가 며칠이 안 남았어요. 그렇죠? 맞아요. 그런데 일 분 만에 전석 매진! 자, 정말 기쁜 소식도 있는데
매진될 거라고 상상도 못했고 그 전에 이제 저희가 좀 많이 불안했었어요.
어. 왜, 왜, 왜?
왜냐면 국내에서 아직 인지도가 그렇게 높지 않다 보니까 콘서트 하는 자체도 살짝 불안했는데 어, 많은 분들께서 관심 가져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해요.
와, 전석 매진됐다고 이제 딱 그런 sentence가 떠오르더라고요. Imagine이 현실로?
이매진이 현실로.
Imagine 상상의 imagine이 현실로.
네, 현실로 이루어진 아, imagine이 와.
Imagine. 네. 말장난 한번 해봤는데 언어 네.
네, 이 라임이, 네. 자, 팔 개월 만에 돌아온 미니 삼 집 이야기를 좀 안 들어볼 수가 없는데 이번 앨범 멤버들이 작사, 작곡, 안무까지 모두 참여했다고 들었습니다. 어, 그런데 앨범 수록곡 중에 멤버들이 가장 추천하는 곡이 있다면?
어, 저는 Knocking on My Heaven's Door를 제일 추천하고 싶은 게 어, 이유는 저 힙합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아, 네.
근데 그 노래가 나오는 순간부터 좀 지금 또 뒤에서 들리는 뭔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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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네.
오케이.
아, 이런 동작들이 그냥 나오는 것 같아서 이 곡을 추천합니다.
아. 네.
힙합 좋아하시는 아, 예.
그럼 살짝 무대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살짝? 어, 진짜요?
없어 baby, 난 너를 원해. Knocking on my heaven's door. Knocking on my heaven's door. 너랑 나랑 lay up, baby.
Knock, knock, knock on my heaven's door.
천국이라니까, baby.
원하는 건 뭐든지 여기 다 있어.
함께여야 해.
잘 봤습니다. 오. 야, 느낌 있네요.
저는 Dímelo라는 곡인데요.
네네.
약간 라틴풍의 노래이고 이제 Dímelo가 스페인어로 말해줘라는 건데 서로 마음을 확인하고 싶어서 너 나한테 사랑한다 말해줘 약간 이런 내용의 곡이에요.
아, 알겠습니다. 우리 또 추천해 주신다면?
어, Moonlight이 남았는데요.
네.
<laughs> Moonlight이라는 곡은 저희가 작년 You and Me 때 어, 타이틀곡을, 원래 타이틀곡이었는데 아쉽게 컨셉상 밀려나면서 이번에 수록곡으로 들어간 곡인데요.
<laughs> 네. 네. 네.
그만큼 굉장히 좋고 어, 굉장히 중독성 있는 사운드가 매력적입니다.
자, 우리 제이섭은 그러면
아무래도 저희 앨범의 <laughs> 허밍 인트로가 버릴 게 없어요.
<laughs> 네네. 아, 네, 네.
그리고 인트로 되게 신박한 게 약간 scat이라고 하나요? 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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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라 스타 스타 약간 이런 것도 들어가고 네, 없는데 아무튼 뭐 그러고 뒤에 이런 식으로
스타 스타.
어.
뭔가 휘파람으로 했어요.
음.
음을 냈어요.
네.
그런 게 되게 좀 매력적인 것 같아요.
아, 종합 선물 세트처럼 꽉 차 있다.
네네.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자, 혹시 이번 타이틀곡에서 내 파트 외에 아, 이 파트 진짜 탐난다, 너무 갖고 싶다, 내가 했으면 정말 잘했을 텐데 이런 좀 파트가 있어요? 네.
약간 지호 씨가 이번에 랩을 또 했는데요.
네. 네.
제가 지호 씨 랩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어.
근데 왜 좋아하냐면 그 앞에 이게 추임새가 들어갈 때 와 되게 딱 인식이 딱, 들, 딱 있어요.
어.
박혀요. 와, 랩 들어간다. 와, 약간 예, 아 하는데
딱 들어간다. <laughs>
거기서 와, 그 존재감이 딱 드러나요.
이거를 맨날 따라해가지고 너무 웃겨가지고 그거를 거의 안 불러요.
네.
오빠 하라고.
네.
<laughs>
<laughs>
<laughs> 또 우리 또 소민 씨는 있나요 혹시?
타이틀곡 태형 오빠의 그 처음 딱 verse 들어간 게 탐나는 건 아니고요.
음. <laughs> 아, 강해서
임팩트라고 하나요? 그게 좀 강한 것 같아서 네, 잘 살렸더라고요.
칭찬해 주는 거예요? 고맙다고 받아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더 열심히 할게요.
열심히 하겠다고.
예, 제가 더 열심히
<laughs> 혹시 우리 비엠도 있어요? 네.
네, 저도 제이셉 파트가
아, 그렇군요.
오.
알겠습니다.
저는 오빠 Moonlight 랩이 되게 탐나는데. 오빠 그 완전 그 귀 딱 박는 랩 소절이 있거든요.
어, 네네네.
음.
보여주세요.
소망했던 코스모스 어트모스 피어 피어난 퓨어있던 동심의 크리스마스.
오, 지우 씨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아니, 뭔지를 몰라요. <laughs> 뭐,
<laughs> 뭔, 뭔지를
그냥 듣기에서
막 낙원, let go 막 이러던데.
모른다.
<laughs>
아, 낙원 Let Go라는 그
이렇게.
딱 귀에 꽂히는 그런
있는데 맨 마지막 부분.
네.
부분.
낙원 Let Go.
낙원 레고.
낙원, 낙원까지
낙원 낙원에.
낙원으로 가자, let go.
낙원 Let Go 가자고.
아, 낙원 레고.
낙원 Let Go. 이게
자, 마지막 시청자 미션이 하나 있습니다. 잘 들어주세요. 케이알디에게 히든카드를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하나, 둘, 셋.
카더의 미래.
열정!
물불.
러브.
오, <laughs> 물불 러브. 오늘 팩트인스타와 함께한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어,
되게 오랜만에 다시 어, 팩트인스타에서 이렇게 함께 할 수 있게 해서 정말 재미있고 즐거웠는데 어, 저희 Ride on the Wind 이제 나왔는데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이셉도 한마디 부탁드릴까요?
어, 저희 팔월 십구일 오후 다섯 시 그리고 광나루역 육 번 출구 예스 이십사 홀에서 이제 콘서트 하니까요.
광나루요?
많이 많이 와주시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건강 항상 관리 잘 하시고요. 오늘, 예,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